보고 하나. <laughs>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안돼, 내 각성기. 개웃기네. <laughs> 와, 개꿀잼이다 이거. 출혈 터지는 거 미쳤냐고. <laughs> 출혈 터지는 것 봐. <laughs> 개웃기네. 아니, 찐 뭐냐고. <laughs> 개웃기네. 야, 씨발 십구 줄이야. <laughs> 십구. <laughs> 개웃기네. 와, 뭐야? 이거 안 써도 되겠다. <laughs> 미친. 아, 예, 바우 써야지. <laughs> 진짜 정신 사납다. <laughs> 어? 와. 와, 깼다. 미친. 와. <laughs> 미친. 이펙트 다 켰더니 와, 난리 났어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 와, 나 여태 게임하면서 너무 재밌어. 와, 개꿀잼. 이펙트 다 켰더니 <laughs> 정신 하나도. <laughs> 개웃기네. <laughs> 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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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, 부식 씨발 몇 명이 뜬 거야? <laughs> 아니. 아, 부식 해놓고 그냥 한 건가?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우리, 우리 딜 세서 빡세. 응? 오, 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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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훈이 안 찾아. <laughs> 키키. 왜 피해야 될까요? 그니까요. 부드럽해! 아무도 날 말릴 수 없어. 아, 근데 쟤 진짜 개꿀잼. <laughs> 워로드팟 진짜 개꿀잼. 다 모여. 아, 진짜 개꿀잼. 각성기 깔아요! 나이스 카운터. 아니, 근데 벌써 오십삼 줄인데? 아니, <laughs> 아니, 찐무 뭐냐고 삼십 줄인데? <laughs> 아니, 이거 맞아? 내가 생각한 파티가 아닌데? 응? 응? <laughs> 왜 이십 줄인 것 같지? <laughs> 우리, 우리 피가 이상해. 야, 이거 <laughs> 뭐야? 아니, 저 안 피해도 싹 가능임. 아니, 이거 다 깎았는데? <laughs> 개웃겨. 도망쳤지롱.
아니, 이거 스킵된 거야? 와, 미쳤다. 와, 나 이거 준 거, 어? 어? 왜 죽었지? <laughs> 아니, 왜 죽었지? 나 전태 못 꼈나봐. <laughs> 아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니, 나, 나 전태 켜져 있는 줄 알았음. 쉴드 있어가지고 전태 켜놓은 줄 알았는데 전태 풀려있네. 몰랐어. 아, 안 돼. <laughs> 열받아. 아, 열받아. 한 번 더 하고 싶다. 한 번만 기회 좀. 아, 나 이거 왜 죽지? 아, 나 진짜 열받네. 어? 와. 와! <laughs> 개꿀. 나만 아니면 돼. 어! 와. 안 돼. 안 돼. 수고하셨습니다. 반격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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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개꿀잼이었다. 아, 노클했네. 아, 씨.